良夜 좋은 밤. 도쿠토미 로카. 良夜とは今宵ならん。今宵は陰暦七月十五夜なり。月清く風涼し。 좋은 밤이란 오늘 밤일 것이다. 오늘 밤은 음력 칠월 보름이다. 달 맑고 바람 시원하다. 夜行の筆を差し置き、しおり戸開けて十五六歩堤内を行けば、栗の大木真っ黒に茂るほとりにいでぬ。밤일하던 붓을 제쳐놓고 살인문을 열어 열대여섯 발자국 저택 안쪽으로 들어가니 커다란 밤나무가 새카맣게 우거진 곳으로 나왔다. その陰に潜める井戸あり。両き水のごとく暗中に不動す。中世じじ。時々白金の雫のぽたりと映るは、たが水をくみて去りしにや。그 그늘에 숨어있는 우물이 있다. 서늘한 기운이 물처럼 어둠 속에 들떠있다. 벌레 소리 지르지르. 때때로 흰 은방울이 토독 떨어지는 건 누가 물을 깃고 떠났기 때문인가. さらに行きて畑の中に佇む。月は今彼方の大竹やぶを離れて精光洋々として上天価値をひたし、身は水中に立つの思いあり。더 나아가서 밭속에 우두커니 섰다. 달은 지금 저편 큰 대숲을 떠나 맑은 비 듬신 상천 하지를 촉촉이 적시고 내 몸은 물속에 선 느낌이다. 星の光南城好き氷川の森も淡くして煙と見埋めり。静かに立ちてあれば、我がそばなる桑の葉、トウモロコシの葉は月光を浴びて青光に光り、シュロはさやさやと月にささやく。별빛은 어찌 이리 희미한가. 히카와의 숲도 희미하니 연기처럼 보이는 것 같다. 조용히 서 있자니 내 옆에 있는 뽕잎 옥수수잎은 달빛을 받아 푸른빛으로 빛나고 종려나무는 살랑살랑 달에게 속삭인다. 虫の音茂き草を踏めば月影つま先に散りゆく。露のこぼるるなり。藪のあたりにはしきりに鳥の声す。月の赤きに彼らの絵ねぶらぬなるべし。
벌레 소리 자욱한 풀을 밟으니 달빛이 발끝에 흩어진다. 이슬이 흘러내린다. 덤불 근처에서는 연신 새소리가 난다. 달이 밝아 그들이 잠들지 못하는 것이리라. 開けたるところは月光水のごとく流れ、塚は月光青き雨のごとくに盛りぬ。頬を返して木陰をすぐるに、灯火の影この間を漏れて、人のやりょうに語るあり。 열린 곳은 달빛이 물처럼 흐르고 나무 아래로는 달빛이 푸른빛처럼 새나온다. 발길을 돌려 나무 그늘을 지나자 등잔빛이 나무 사이로 새어나오고 시원한 밤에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. しおりと閉じて縁に虚すほどに十時も過ぎて往来全く絶え、月は頭上に来たりぬ。一定の月影夢よりも美なり。 살인문을 닫고 툇마루에 웅크리고 있는 사이에 열 시도 지나 인적은 완전히 끊기고 달은 머리 위에 떠있다. 이뜰의 달 그림자는 꿈보다도 아름답다. 月は一定の樹を照らし、樹は一定の影を落とし、影と光と黒白半々として庭に満つ。縁に大いなる楓のごとき影あり、やつでの落とせるなり。달은 이 정원의 나무를 비추고 나무는 이 정원의 그림자를 드리우며 그림자와 빛이 흑백 아롱아롱 뜰에 가득하다. 툇마루에 커다란 단풍잎 같은 그림자가 있는데 팔손이 나무가 떨어뜨린 것이다. 月光その滑らかなる葉の主に落ちて、葉はさながら碧玉の扇と照れるが、その上にまた黒き斑点ありてちらちら踊れり、すももの影の映れるなり。 달빛은 그 매끄러운 잎에 떨어지고 잎은 흡사 벽옥의 부채처럼 비치는데 그 위에 또 검은 반점이 있어 어른어른 춤춘다. 자두나무 그림자가 비친 것이다. 月より流るる風梢を渡るごとに、一定の月光と樹影と相抱いて踊り、白揺らぎ濃くさざめきてその中をほするのみは、これ胸っちのものまに遊ぶの魚にあらざるかを疑う。 달에서 흘러오는 바람이 우듬지를 스칠 때마다 이 뜰의 달빛과 나무 그림자는 서로 부둥켜 안고 뛰어올라 흰색은 흔들리고 검정은 술렁대며 그 속을 걷는 이 몸은 무혈지의 수초 사이에서 노니는 물고기가 아닌지 의심하게 된다.